경기도 구리시 인창동 한양대 구리병원 후문 쪽에 위치한 백세좌훈쑥뜸방입니다. 뜸을 뜨면 적혈구 및 혈색소가 현저하게 증가합니다. 즉, 피가 증가함으로써 혈액순환이 활발해져 인체에 필요한 산소 등의 여러 물질을 구석구석까지 신속하게 운반해줍니다. 이런 역할은 혈색소가 담당하는데, 혈색소는 폐에서 들어마신 공기 중의 산소와 결합해 신선한 피인 동맥혈이 되어 말초 조직까지 산소를 운반해 인체를 건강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뜸을 뜨면 지혈작용이 증가하는데 한 번의 뜸에도 삼십 분가량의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출혈성 경향이 있는 질환, 예를 들면 치질에서 오는 출혈, 코피, 자궁출혈, 혈담, 위장출혈, 뇌출혈, 안저출혈 등에 크게 효과가 있습니다. 쑥뜸에는 직접구와 간접구가 있습니다. 직접구는 말 그대로 쑥을 사리에 직접 놓고 뜨는 방법이고, 간접구는 쑥봉기구 위에 쑥봉을 올려놓고 쑥뜸을 뜨거나 쑥봉기구 아래 생강이나 마늘, 소금 등을 깔고 그 위에 쑥봉기구를 이용하여 쑥이 탈 때 발생하는 열과 쑥 기운을 간접적으로 받아들이는 방법입니다. 직접구는 치료 효과는 크고 빠르지만 통증이 크고 흉터가 남으며 체력을 많이 소모시킬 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간접뜸은 직접뜸에 비해 효과는 좀 느린 대신 뜨겁지 않고 흉터가 남지 않으며 부작용이 없는 장점이 있는데, 저희 쑥뜸방에서는 모든 고객분들께 간접뜸을 뜨고 있습니다. 직접뜸이든 간접뜸이든 쑥뜸은 경혈을 자극시킴으로써 신체 내부에서 발생하는 특수한 물질을 만들어 작용하게 함으로써 인체를 건강하게 해주는 것입니다.